생물자원의 보고이자 천혜의 관광자원인 바다는 때로는 우리를 풍요롭게, 때로는 여유롭게 만드는 메마르지 않은 터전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바다. 부산은 스마트 해양 기술에 주목합니다. 우리의 일상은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똑똑한 기술을 입은 세상을 만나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술이 무한한 가치를 품은 해양과 만난다면 우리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정부의 국가균형발전 정책으로 국내 해양수산 분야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과 공공기관이 이전해 자리 잡은 부산의 동삼혁신지구. 이곳은 해양과 첨단 기술이 만나 해양 신산업으로 성장해 나갈 최적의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시와 부산테크노파크는 이곳 동삼혁신지구에 부산 해양신산업 오픈 플랫폼을 조성해 부산의 미래 산업이 될 해양 신산업 육성의 초석을 마련하였습니다. 부산 해양신산업 오픈 플랫폼은 해양 나노위성 등 첨단 장비와 핵심 부품 개발을 위한 오픈 팩토리, 첨단 장비 및 부품 설계 디자인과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오픈 디자인 랩, 위성 영상 등 해양 빅데이터 활용 서비스 개발을 위한 오픈 인포랩을 중심으로 기술 개발과 전문 기술 인력 양성을 지원하고 누구나 다양한 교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세미나실과 미팅룸 등을 제공합니다. 이제 부산 해양신산업 오픈 플랫폼과 함께 기업, 기술, 미래 인재가 함께 발전하는 혁신성장 생태계가 조성됩니다. 나아가 해양 위성 영상, 해양 공간정보 등과 같은 해양 빅데이터 활용 기술을 스마트 해양 시대를 선도할 부산의 새로운 자원으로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해양 나노위성을 시작으로 한 해양 첨단 장비 개발 기술의 확보, 기업의 기술혁신 지원 프로그램을 통한 혁신기업 양성, 유소년부터 전문가에 이르는 생애주기 맞춤형 교육훈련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지역 인재를 키우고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선순환 생태계 형성을 기대합니다. 동북아 해양수도 부산의 신성장 동력이자 해양의 미래를 책임질 해양 신산업. 이제 부산 해양 신산업 오픈 플랫폼과 함께 부산이 해양 아이씨티 기반의 해양경제 글로벌 리더로 우뚝 섭니다.